자, 토스 저그 한번 나오면 다시 해본다. 그래 형들 뭐 미션도 주세요. 다 합니다. 이상한 거 다 합니다. 테란 토스전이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갈축 쓰는데 나 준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형들 건담 러시는 안 좋아. 왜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건담은 사거리가 없잖아. 그래서 별로 안 좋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일꾼 버그를 왜 해요? 그거는 버그잖아, 버그. 성현이는 버그 안 합니다. 몰래 생더블 가자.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정찰, 야, 정찰 왜 이렇게 빨리 오냐? 못하는 척 할게. 못하는 척 1600. 1600 현지인인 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른 토스야, 다른 토스. 이거 전진 게이트 아니야. 8년 서치야. 자, 몰래 멀티를 가져갈게요. 아, 3시에 가져가 볼까? 못하는 척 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근데 이 위치, 이 구간은 8년 서치 많이 하네. 못하는 척하고 이기기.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아, 가스 너무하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SCV 준비 완료.
자, 여기다가 멀티 할게요. 못하는 척 하겠습니다. 못하는 척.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가 질럿이 오네요. 질럿이 이러면은, 오야, 진짜 털리겠는데 이거?
좋았어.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SCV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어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너무하다, 야.
내리십시오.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벙커 짓고. 이러면은 이제 정신 못 차리니까 오히려 이제 상대가 방심을 합니다. 방심을 또 유도해야지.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이걸 또 들어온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자, 질럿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빠져나갈 때 이거 건담 좀 붙여놔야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질럿이 빠져나갔을 때 건담을 미리 좀 활성화 시켜 놓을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마당 먹다가 취소하는 척 해야겠다. 이러면 속지 않을까? 최대한 뭔가 페이크를 주는 거야. 자, 마린도 앞에 나와 있다가 와야 되는데, 근데. 야, 이거 더 완성시키면 barrack 그 윤곽 나온단 말이야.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딱 여기까지만 해야 돼. 여기까지. 윤곽이 나오면 안 돼. 어? 왜 안 와? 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걸 찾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야, 이것도 찾는 거 아니냐? 오! 야, 잠깐만, 진짜 지는 거 아니냐? 어? 이거 셋이 냄새 맡는 거 같은데?
부속 건물 완성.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짜증나네, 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셋이는 모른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어? 야, 이러다가 진짜 지는 거 아니야?
준비 끝났습니다.
야, 멀티 하나 더 먹어야 되는데.
연구 완료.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어? 앞마당 먹고. 여기 먹을까? 여긴 근데 너무 티나는데?
준비 끝났습니다.
자, 그래도 나 멀티 먹었어.
부속 건물 완성.
입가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쟤 뭐 하려는 걸까? 아카데미도 하나 지어주고. 저는 미필이죠. 손마이덤 하고. 야, 그래도 셋이 모른다. 이 친구 몰래 멀티까지 생각은 했는데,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셋이는 몰랐겠지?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이건가? 옵저버가 안 오는데?
목표 설정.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다시 한번 가볼게요. 1시에 다시 멀티하러 가볼까? 이 친구 3시, 아니 1시 찾았다고, 어? 굉장히 자만하고 있어요. 자만을 했어. 어?
연구 완료.
<laughs> 그래. 너무하네, 어? 그러면 5시로 갈게요.
업그레이드 완료.
5시에 좀 집착 좀 해야겠다.
부속 건물 완성.
1시에 좀 시선을 끌고, 어? 찾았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laughs> 트리플 있어? 이 친구 찾았어요. 야, 너는 지킬 수 있을 것 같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나 아직 5시도 있어. 수비 좋은데? 야, 수비 좋은데?
자, 이제 좀 속도 좀 내볼까, 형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고 있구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너 임마 이쯤에 왔을 거 아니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오, 라군이 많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군이가 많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러는 사이에,
업그레이드 완료.
발전을 해나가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건담이야, 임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러는 사이에 건담이 붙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멀티는 늘어나고, 멀티 계속 늘어난다. 캐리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비터? 괜찮아, 아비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만 괴롭혀. 자원 좀 파자. 뭐야, 이번엔 발질이야?
부속 건물 완성.
자, 3시에 정신 팔린 사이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상대는 모르겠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넌 모를 거야, 이 사태를. 여기도 먹을게요. 넌 이 사태를 모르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2업 불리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점점 멀티는 늘어난다는 거.
그곳에는 숨어 있을 수 없습니다.
아직 네 번째 멀티도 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친구 많이 당황스럽겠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병력 어디 갔냐? 야, 1시! 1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1시 좀 파자! 1시 좀 파자, 좀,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1시 좀 파자고. 그러는 사이에 여기는, 야, 5시를 자원이 마를 때까지 모르게 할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5시 다 팔 때까지 모르게 한번 해봐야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은 생각인데? 자, 멀티 다 먹고 있어요, 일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다 팩토리 다 늘려볼까? <laughs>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알았어? 나 알아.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자원 좀 팔게요. 여기다가 이제 팩토리를 늘리는 거야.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야, 아비터 떴어? 아, 스캔 있어야 돼, 근데. 얘 only vulture라서 잠깐만, 병력 힘은 그렇게 세진 않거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조심해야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멀티도 하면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시 좀 파괴해주면 안 돼? 어? 부탁이다, 제발. 한시 좀 파괴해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어느새 여기 자원이 이제 점점 떨어져 갑니다. 어? 스캔.
명령을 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5시 알게 되는 건 아니겠지? 어? 야, 건담이 많아가지고 200이 200같지가 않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수신 중입니다.
이 친구 dragoon만 찍는데 3-3업 찍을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3-3업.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Dragoon이 세긴 세다. 언제 돼 EMP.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금만 시간을 벌어줘. 좀만 시간을 벌어줘.
연구 완료.
그렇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시 이제 볼 것 같은데? 야, 여기 자원 이제 좀 떨어지는 그림이 보입니다. 어? 아직 몰라. 몰라, 이 친구. 또 한시 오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만해, 임마, 어? 모르네? 아, 봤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병력 많아, 이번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탱크랑 같이 싸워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병력이 많다. 탱크 찍어야겠는데? vulture는 진짜 좀 약하긴 하다. 하지만 여길 모릅니다. 상대는. <laughs> 자원 다 파가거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7, 5시가 본진으로 하면 돼, 나는. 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캐논 오지게 박아놨네. 돈은 많으니까 어차피 뭐 command만 지으면 돼, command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물 완성.
자, 여기서 예약 생산해놓고. 자, 앞마당에서만 수비 다시 할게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인 오지게 밟죠. 넥서스! 너가 이긴 줄 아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패를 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너가 이긴 거 아닌데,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많냐, 근데?
Supply Depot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너가 졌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는 결국에 막지 않나? 결국에 막거든, 이거는. 언덕 못 올라와. 335 탱크잖아, 335 탱크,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못 올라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벌써 본진 다 팠다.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실 한시보다 먼저 지었어. 지금 이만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만 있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벌써 자원 다 팠네? 근데? 자, 공격 좀 가볼까? 이제 마무리 갈게, 마무리. 예, 병력 많으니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laughs>
부속건물 완성.
아, 당황스럽겠지. 자원 차이 보자, 어? 성현이가 10,000원은 더 먹었네요. 10,000원은, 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 추루미님 어서오세요. 성현이 스타 도사야? 도사긴 하지, 근데, 어?